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serverless로 스키마 레지스트리를 구현을 하기라는 제목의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serverless 사용자, 한국 사용자 그룹에서 나왔고요. 제 소개를 간단하게 먼저 드리겠습니다. 제 이름은 저스틴이고요. 어, serverless 한국 사용자 그룹의 운영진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마이크로소프트에서 cloud advocate로 일을 하고 있죠. 어, 제 트위터와 GitHub handle은 이렇게 생겼고요. 혹시나 지나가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트위터에서 mention 주시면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어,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그 고객사 프로젝트에 들어갔던 그 개인적인 얘기부터 먼저 시작을 할게요. 네, 작년 마이크로소프트에 입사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했던 고객사 프로젝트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때 그 프로젝트 자체는 에이피아이 개발이었는데요. 이제 그 동시에 sub 프로젝트로 하나를 또 진행을 했어요. 어떤 내용이었냐면은 messaging 서비스를 이용을 했습니다. messaging 서비스를 이용을 한 시스템 통합 작업이었는데 on-prem에 파일 서버가 있었어요. on-prem에 파일 서버가 있었고 거기서 파일이 딱 떨어지면은 이제 메시지 브로커가 그걸 캐치를 해서 SAP, 즉 ERP 시스템 쪽에다 그 파일을 던져주는 거죠. 그럼 ERP 시스템이 그걸 받아가지고 처리를 하는, 레코드를 생성한다든가 아니면 레코드를 업데이트한다든가 하는 그런 작업을 하는 이제 <clears throat> 내용이었는데요. 이때 메시지 브로커는 Azure Service Bus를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메시지 버스를, 즉 Azure Service Bus를 사용을 하면서 그 이제 토픽에, 즉 메시지의 그 소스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동시에 메시지의 subscriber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어느 정도의 그 토픽과 subscri, subscription이 나눠져 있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불필요한 데이터들이 많이 오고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 어떤 유효성 검사가 필요하다라는 요구사항이 생겼, 생겼습니다. 네, 그러면서 그렇다면은 어, 이 유효성 검사, 즉 메시지 validation을 하면서 이거를 Azure Serverless를 사용을 하면 어떨까? 라는 그런 요구사항이 있었고 실제로 그 요구사항을 바탕으로 해서 개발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세션 얘기는 그 개발을 했던 얘기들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러면서 어떻게 기존의 legacy 그 애플리케이션 아키텍처가 이제 그 바뀌게 됐는지 그거까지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그 legacy 애플리케이션 아키텍처 내지는 일반적인 애플리케이션 아키텍처 얘기 먼저 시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벤트 소스와 타겟이라고 그림에 보이시죠? 근데 요거는 이벤트라는 표현 대신에 메시지 또는 다타라고 해석을 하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즉 그 어디서든지 어떤 시스템이든지 일단은 메시지를 보내는 쪽과 소스죠. 받는 쪽 타겟이겠죠. 이게 항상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편이죠, 일반적으로는. 자, 그러다 보니까 동기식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메시지를 보내는 쪽 메시지를 그러니까 타겟으로 보내면, 소스에서 타겟으로 보내면은 타겟에서 그게 처리가 끝나기 전까지는 일단은 소스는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동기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타겟 쪽 시스템이 다운됐다거나 그러면은 그 보낸 쪽에서는 이제 에러를 뿜겠죠. 에러를 내거나 또는 그 에러를 어떤 식으로든 처리를 해야 돼요. 이제 고가용성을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든 처리를 해야 됩니다. 자, 그 말은 결국은 그 보내는 쪽과 받는 쪽이 양쪽이 상호 의존성을 갖고 있다는 말하고도 굉장히 이제 맞죠. 그렇죠? 양쪽이 상호 의존성을 갖고 있다는 말과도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해결을 해야 돼요. 이제 그러기 위해서 나온 여러 가지 대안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이벤트 기반 내지는 메시지 기반 시스템 아키텍처입니다. 이런 그 메시지 기반이나 시스템 어, 이벤트 기반 아키텍처를 위한 그 통합 솔루션들도 굉장히 시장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마이크로소프트의 BizTalk 같은 건데요. 이제 그거는 뭐 여기서는 크게 상관이 없는 얘기니까 넘어가기로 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messaging 어, 기반 시스템 아키텍처는 여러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패턴이 있어요. 메시지를 보내는 쪽에서 흔히 쓰이는 패턴, 메시지를 받는 쪽에서 흔히 쓰이는 패턴, 메시지를 중간에 중개하는 메시지 브로커 쪽에서 흔히 이제 쓰이는 패턴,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 그게 한 총 육십오 개 정도가 있어요. 그거를 통틀어서 Enterprise Messaging Pattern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 링크 보이시죠? Enterprise Integration Patterns dot com에 가보시면은 그 얘기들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굉장히 흔하게 쓰이는 패턴이 딱 하나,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Publisher Subscriber 패턴이에요. 줄여서 PubSub 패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 그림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그림은 이렇게 생겼죠. 자, 메시지 소스, 이벤트 소스에서 전에 그 그림에서는 소스에서 타겟으로 직접 메시지를 보냈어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중간에 브로커가 하나 꼈습니다. 메시지 브로커 내지는 이벤트 브로커가 하나 딱 껴서 어, 소스 쪽에서 메시지로 이제 브로커를 보내는 거죠. 직접 타겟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브로커로 메시지를 보내는 거예요. 또 타겟 쪽에서는 이 브로커에서 메시지를 받아옵니다.
그렇죠? 소스가 어떻게 됐는지는 타겟 쪽은 관심이 없어요. 이제는 브로커만 바라보면 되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메시지를 발행을 하기 때문에 publisher라고 얘기를 하고 메시지 나- 내가 어떤 메시지를 받아올 거다라고 하기 때문에 subscriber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게 이제 publisher와 subscriber 패턴 내지는 pub/sub 패턴이라고 불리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요 아키텍처를 도입하면 굉장히 좋은 게 일단은 subscriber가 어떻게 됐는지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Publisher는 메시지를 메시지 브로커로 보내면 되죠. 반면에 subscriber 역시도 publisher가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는 별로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브로커가 메시지를 다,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브로커로부터 메시지를 갖고 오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메시 어, 이제 publisher와 subscriber 사이에는 굳이 이제 동기식으로 메시지를 주고받고 처리하고 뭐 이럴 필요가 없어진 거죠. 굉장히 이제 좋아진 거예요. 비동기식이 된 거죠. 자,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자, 소스와 타겟 사이에 있던 강한 커플링이 제거가 됐습니다. 없어졌어요. 서로 의존성이 따로 없어졌죠. 또한 이제 이게 이 pub/sub 패턴이 좋은 게 뭐냐면은 publisher 하나에 수많은 subscriber가 붙어서 메시지를 처리할 수도 있어요. 이게 이제 굉장히 좋은 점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의존성이 제거가 됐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publisher와 subscriber가 비동기식으로 decoupling이 됐어요. 자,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하나 또 있습니다. 자, 무슨 문제냐면은 일단은 비동기식이 됐다고 하더라도, 그렇죠? 메시지가 이제 보내고 받고 하는 게 비동기식이 됐다고 하더라도 메시지 형식을 한번 보시죠. 메시지 형식이 소스는 엑스엠엘로 보내면은 그 타겟 쪽에서도 그 엑스엠엘 처리를 해야 돼요. 소스가 JSON 메시지를 보낸다면은 타겟도 JSON 형태의 메시지를 처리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소스 쪽에서 그 이 JSON 형태의 메시지가 있는데 이 JSON 형태의 메시지 안에 property가 A에서 B로 바뀌었어요. 이름이 살짝 바뀌었다거나 그러면은 이 타겟 쪽도 그 바뀐 거를 따라가야 돼요. 따라가야 됩니다. 반영이 돼야 돼요. 즉 언제나 subscriber는 publisher가 어떤 형태로 메시지를 보내는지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걸 다르게 얘기하면은 publisher는 subscriber가 어떻게 반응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쪽 subscriber 시스템을 깨뜨리지 않기 위해서는 그 메시지 형식을 함부로 바꾸기가 힘듭니다. 더군다나 subscriber가 publisher와 pub/sub 패턴에서는 publisher 하나에 subscriber가 여러 개 붙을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자, 그러니까 현재 내가 알기로 publisher가 알기로는 subscriber가 두 개인데 어느 시점에서는 열 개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은 그 수많은 시, subscriber들의 시스템을 깨뜨릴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메시지 형식을 바꾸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여전히 여전히 그 운송 메시지 자체는 이제 메시지 브로커를 통해서 decoupling이 됐지만 메시지의 형식은 아직까지 커플링이 되어 있습니다. 여전히 의존성을 갖고 있어요. Publisher와 subscriber 사이에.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다른 솔루션들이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Apache Kafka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Apache Kafka 예를 들자면은 여기서는 schema registry를 사용을 합니다. Schema registry는 카프카 자체 솔루션은 아니고요. 카프카를 운영을 하는 Confluent라는 그 회사가 있잖아요. 그 Confluent에서 별도의 형식으로 따로 운영을, 별도의 서비스로 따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은, 자, 여기 그림을 보세요. 그 카프카로 메시지를 보낼 때 그 메시지의 구조를, 즉 메시지의 스키마죠. 스키마를 schema registry로 보냅니다. 이때 이미 schema registry에 동일한 메시지 형태가 저장이 돼 있다면 굳이 상관없겠지만 저장이 돼 있지 않았다면 새로운 형태의 메시지라면 이제 저장을 하겠죠. 그럼 publisher가 그렇게 메시지를 보내요. 그럼 subscriber 쪽에서는 카프카에서 이제 메시지를 받겠죠. 메시지를 받을 때 schema registry를 체크를 합니다. 아, 요 메시지의 형태가 스키마에 저장이 돼 있나? 없으면은 처리 안 하겠죠. 스키마에 저장이 돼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알기로는 요런 형태의 데이터, 데이터가 아닌데 얘는 왜 이런 데이터가 왔지? 데이터 형태가 달라요. 그럼 또 처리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schema registry를 이용을 하면은 카프카로 메시지를 보내고 주고받고 할 때 어, 원한 등록되어 있는 형태의 메시지, 등록된 형식의 메시지만 처리를 할 수 있는, 자, 그렇게 구조를 이제 가져갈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schema registry는 이벤트 스키마라든가 메시지 스키마 같은 것들을 저장을 하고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는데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스키마 형식에 맞지 않는 메시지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보낼 수도 없고 받을 수도 없습니다. 자, 좋아졌죠? 자, 그런데 이제 이 방식의 한 가지 단점은 아파치를 쓴다는, Apache Kafka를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프카를 쓰지 않는 legacy 이벤트 기반 아키텍처, 다른 messaging, 메시지 기반 아키텍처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schema registry를 사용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럴 경우에서는 일반적인 messaging 아키텍처에서도 이런 schema registry를 활용을 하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분명히 이제 요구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아예 custom schema registry를 만들면 어떨까? 일반적인 일반적인 메시지 그 기반 아키텍처를 위해서. 그렇죠? 그럼 기왕 만들면서 serverless 방식으로 만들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 schema registry를 위해서 별도의 infrastructure를 구성할 필요 없이 바로 코드만 넣고 바로 돌리면 되니까 굉장히 편하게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이제 그런 이제 결론이 나온 거죠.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그림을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그림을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pub/sub 패턴 동일하죠? 동일합니다. 메시지 소스에서 버스, 메시지 브로커를 통해서 타겟으로 이제 메시지가 쭉 이동하는 형식인데 그 방식은 동일하죠. 단지 여기서 어 저는 이제 그 Azure 관련 서비스들을 사용을 합니다. 메시지 버스는 Azure Service Bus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Custom schema registry는 Azure Blob 저장소를 사용했어요. 근데 blob 저장소는 말 그대로 그냥 저장만 하는 곳일 뿐이지 어떤 유효성 검사를 한다거나 체크를 한다거나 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유효성 검사를 위한 Azure Function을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이 Azure Function을 집어넣고 여기서 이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즉 publisher 쪽에서 메시지가 딱 들어오면은 소스에서 딱 이제 메시지가 넘어오죠. Azure Function으로 넘어오면은 Azure Function은 schema registry를 호출합니다. 거기서 스키마 레, 스키마를 갖고 와서 비교를 하겠죠. 아, 그럼 요 메시지는 스키마랑 들어맞는구나 하고 통과가 되면은 이제 Azure Service Bus로 메시지를 보내고 통과하지 못하면은 그 메시지는 무시하겠죠. 자, 반면에 또 이제 subscriber 쪽에서도 Service Bus에서 메시지가 날라오면은 그 Azure Function이 받, 받아서 schema registry에서 스키마를 갖고 온 다음에 검사를 해서 검사를 한 결과가 통과되면은 타겟으로 메시지를 보내서 메시지를 타겟이 처리할 수 있게 이렇게 이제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을 한단 말이에요. 자, 어느 정도 대충 감이 오셨죠? 지금 저는 Azure에 있는 서비스들을 활용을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다른 클라우드를 쓰신다면 그래도 상관이 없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은 아마존 예를 들자면은 Message Bus는 Simple Queue 서비스 같은 S, 어 이제 에스큐에스 같은 걸 쓰셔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Azure Function 대신에 어, AWS Lambda 쓰셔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Azure Blob 저장소 대신에 어, 아마존 에스쓰리 bucket 같은 거 쓰셔도 상관이 없죠. 그러니까 그 지금 현재 쓰시는 회사에서 쓰시는 클라우드 서비스에 분명히 이제 요거에 그 동등한 아니면은 대체 가능한 서비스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 중요한 거는 그 blob 저장소는 스키마만 저장을 하는 거고 실제로 유효성 검사는 이 serverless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유효성 검사를 진행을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또 하나 이제 궁금증이 생기는 거예요. 자, 만약에 publisher로 작동하는 legacy 애플리케이션 한 백 개 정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subscriber로 작동하는 애플리케이션이 한 백 개 정도 있습니다. 이게 다 다른 메시지 형식을 갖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럴 경우에는 뭐 당연히 그 아키, 현재 아키텍처로만 보면은 애플리케이션이 사용하는 메시지 형식만큼 스키마도 만들어서 schema registry에 저장을 해야겠죠. 백 개 있으면 백 개만큼 저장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뭐 사실 schema registry가 그렇게 하라고 있는 거라서 많이 만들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꼭 그렇게 많이 만들어야 될까? 라는 고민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또 그 이런 거죠. Publisher가 있는데 publisher에서 이제 뭔가 바꾼다거나 이러면 subscriber에 영향을 받는다고 그랬잖아요. 자, 이럴 경우에 이제 버전이 change 되죠. 근데 어떤 subscriber는 옛날 버전을 쓰고 어떤 어떤 subscriber는 새로운 버전을 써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 또 어떻게 할까? 또 새로운 subscriber가 딱 들어왔는데 얘 이 subscriber는 기존의 publisher가 보내는 거를 인식을 못 해요. 자, 이럴 경우에 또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 고민이 되겠죠. 자, 이럴 경우에 이제 지금 이런 상황을 보다면은 스키마 registry를 사용을 하긴 하는데 여전히 아직까지는 publisher의 스키마 형식 또는 subscriber의 스키마 형식이 이게 커플링이 아- 아직까지 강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요거를 의존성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여전히 이제 그 제거를 하는 건 여전히 이제 숙제로 남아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될까? 아, 그렇다면은 뭔가 표준이 되는 스- 그 스키마를 만들면 좋지 않을까? 그 표준이 된 스키마는 표준 스키마 또는 canonical 스키마라고 부르는데 어쨌든 그 표준이 된 스키마를 만들면은 그럼 되지 않을까? 그럼 publisher가 그 표준이 된 스키마로 데이터를 보내면 되지 않을까? 라고 얘기를 할 텐데 근데 기존의 legacy 애플리케이션들이 그 표준 스키마로 바꾸기는 힘들잖아요. 자, 왜냐면은 각자 이제 메시지 포맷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그 표준 메시지 형태로 바꾸기 위해서 legacy 애플리케이션과 그, 그 서비스 버스 사이, 메시지 버스 사이에 변환기를 인터페이스 변환해주는 인터페이스를 만들어서 그 인터페이스가 표준 스키마로 바꾸면 어떨까? 라는 고민을 이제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고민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나 이런 이제 추가적인 그 그림이 또 구상이 될 거예요. 즉 canonical 스키마 내지는 표준 스키마라고 있는데 요 형태로 바꾸고 이거 바꾸기 위해서 그 변환하는 인터페이스를 중간에 집어넣어 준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요런 요런 이제 그 관점에서 바라본다면은 publisher 쪽에서, 즉 legacy 애플리케이션 쪽에서 아무리 형식이 바뀌어도 인터페이스가 그걸 맞춰서 따라가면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 지 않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버스에 저장이 되는 메시지는 기본적으로 항상 표준이 되는 표준 방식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subscriber가 들어와도 subscriber도 마찬가지 인터페이스를 물고 들어오니까 그 물고 들어온 인터페이스는 표준 데이터 포맷만 알고 있으면 되겠죠. 그렇죠? 표준 데이터 포맷만 알고 그 인터페이스가 다시 subscriber에 맞는 데이터 형태로 표준 데이터를 변환시켜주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문제가 없겠죠. 그러면은 이제 완전히 그 publisher와 subscriber 사이에서 이제 서로 좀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자, 그림을 보시면은 어, 변환 인터페이스를 추가를 했습니다. 저는 변환 인터페이스를 지금 Azure Logic App을 이용해서 했는데요. 여기서 메시지 소스에서 변환 인터페이스로 이제 메시지가 들어옵니다. 들어오면 얘는 그 여기에 특화된 legacy 메시지 형태를 여기서 표준 형태의 데이터로 바꿔요. 데이터로 바꾸고 그 바뀐 데이터를 Azure Function으로 넘겨줍니다. 그럼 Azure Function에서는 스키마 registry에서 그 스키마를 갖고 와서 데이터를 검사를 하겠죠. 검사를 하고 검사 결과를 다시 보내줘요. 그러면은 검사 결과가 true다 하면은 메시지를 보내는 거고 검사 결과가 false다라고 하면은 메시지는 거기서 이제 무시가 되겠죠.
자, subscriber 쪽도 마찬가지죠. 메시지 버스에서 메시지를 받습니다. 표준 형태의 메시지를 받아요. 그 다음에 그거를 스키마 검사를 합니다. 당연히 이제 표준 형태의 스키마겠죠. 검사를 하고 검사 결과가 true면은 이제 이거를 이 타겟에 맞는 형태로 다시 변환을 여기서 시켜주겠죠. 변환을 시켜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런 형태로 아키텍처를 이제 구성을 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만들므로 인해서 변환 인터페이스가 중간에 꼈잖아요. 그 변환 인터페이스를 이용해서 모든 데이터는 그 publisher의 오리지널 포맷으로부터 표준 메시지 포맷으로 바뀌고 또 반대로 표준 메시지 포맷에서 subscriber의 오리지널 포맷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이렇게 바뀌어주는 게 바로 인터페이스가 할 일, 하는 일인데 이 인터페이스로 인해서 이벤트 내지는 메시지 그 데이터 자체와 그 다음에 메시지 스키마 이 두 가지가 모두 의존성을 제거하게 됩니다. 자, 그러고 났더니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은 오로지 인터페이스만 개발을 하면 돼요. 인터페이스만 개발을 해서 바꿔주면은 기존의 legacy 포맷이 바뀐다고 하더라도 그 바뀌는 게 다른 데 전혀 다른 그 전체 아키텍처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죠. 이벤트 인터페이스만 바꿔주면 되니까. 그렇죠? 인터페이스만 바꿔주면은 전체 시스템에, 그러니까 아, 다른 게 다 깨진다고 하더라도 그 인터페이스만 깨지니까 딴 데서는 이제 깨질 일이 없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완벽하게 decoupling을 이제 이루게 됩니다. 새로운 publisher가 들어온다, 새로운 subscriber 들어온다고 해도 마찬가지로 인터페이스만 맞춰주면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겠죠. 자, 그러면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데모는 실제 막 돌아가는 데모는 아니고요. 어, 제가 중간중간 스크린샷을 따놨기 때문에 그 스크린샷으로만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변환 인터페이스 부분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ogic App을, Azure Logic App을 이용을 했는데 그 일단은 데이터가 소, publisher 쪽에서 들어오잖아요. 소스 쪽에서. 소스 쪽에서 데이터가 들어오는 경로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예를 들자면 파일 공유 서비스 같은 거, 예를 들어 OneDrive라든가 구글 드라이브라든가 아니면 Dropbox라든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파일 공유 서비스의 특정 폴더를 바라보고 있어요. 거기에 특정 폴더에 데이터가 딱 파일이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이제 이 인터페이스가 작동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또는 에프티피를 통해서 어딘가에 파일이 떨어지면은 또 그걸 받, 받아서 또 이제 요 인터페이스가 작동을 할 겁니다. 또는 어, SQL 데이터베이스라든가 오라클이라든가 뭐 MySQL 데이터베이스라든가 하여튼 데이터베이스에 어떤 추, 추가적으로 그러니까 레코드가 하나 추가가 된다거나 특정 테이블에 아니면은 특정 테이블에 레코드가 업데이트가 된다거나 하면은 또 마찬가지로 이 어, 변환기가 작동을 할 거예요. 하게끔 만들 수 있습니다. 또는 아예 direct로 direct로 어, payload가 HTTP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테이, 어, payload가 들어오면은 또 마찬가지로 어, 요 변환기가 작동을 할 거예요.
이것 말고도 굉장히 많습니다. 경우의 수는 하여튼 다 대응을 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하여튼 메시지가 들어왔어요. 들어오면은 걔는 이제 publisher에 특화된 메시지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표준 형태로 이제 바꿔줘야 된단 말이죠. 자, 뭐 여기는 간단하게 예만 들어놨는데 그 publisher에서 들어오는 데이터는 property 원 old라는 거기 속성에 이제 물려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 동, 이 동일한 값을 표준 데이터는 property 원 new라는 그 속성으로 이제 맞춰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럼 이렇게 이제 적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변환을 시켰습니다. 그 표준 데이터가 이렇게 변환이 됐어요. 표준 데이터로. 자, 그럼 표준 데이터로 바뀐 내용을 이렇게 이제 스키마 유효성 검사, schema validation을 위해서 그 Azure Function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요청 그 request body에다가 방금 했던 그 표준 데이터를 넣어주고 post 방식으로 해서 보내주면은 되겠죠. 그럴 때 어, Azure Function의 유알엘과 API 키는 이렇게 잡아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떤 스키마의 어떤 버전으로 우리는 검사를 하겠다라는 걸 여기서 명시를 해주면은 실제로 Azure Function은 말 그대로 no-brainer예요. 그러니까 뭘 어떻게 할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보낸 데이터만 갖고 실제로 Azure Blob 저장소에서 아, 이 버전에 이 스키마를 갖고 와서 비교를 해라. 비교한 결과를 보여줘라만 하기 하는 거죠. 이걸로 이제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유효성 검사를 진행을 하고 난 결과는 이렇게 true 아니면 false로 날라오겠죠? 날라오고 난 다음에 그럼 true 값이면은 <clears throat> Service Bus로 메시지를 보내라 아, 나오는 거고 true 값이 아니고 false면은 무시해라 라고 이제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해서 Logic App에서 요 과정을 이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자, 됐죠? 그러면 그 변환기 인터페이스에서 요 과정이 진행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아까 변환기에서 실제로 유효성 검사를 하기 위해서 Azure Function으로 데이터를 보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Azure Function 어떻게 생겼냐면은 요건 이제 C샵 코드로 짜진 그 Azure Function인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그 앞에 Logic App에서 x-schema-version, x-schema-filename이라는 그 header 값을 통해서 스키마의 버전과 file name을 이제 보냈단 말이에요. 그걸 바탕으로 어, Azure Blob 저장소에 저장되어 있는 그 스키마의 위치를 결정을 합니다. 그죠? file path와 파일 이름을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request payload를 이제 받아오겠죠? 받아오고 난 다음에 그 두 가지를 조합을 해서 의존성 이제 유효성 검사를 진행을 합니다. 요때 그러니까 validator라고 여기 있잖아요. Validator는 지금 요 로직은 굉장히 이제 그 abstract 추상화가 된 로직이어서 validator가 지금 요 그 시나리오대로 하면은 Azure Blob 저장소를 가리켜요. 근데 만약에 요 validator가 이제 아마존 에스쓰리 bucket으로 어 바꿀 수도 있고 이제 구현체만 있으면은 바꿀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유효성 검사를 통과를 하면은 true, 어, 통과를 하지 못하면은 false라는 값을 이제 돌려주겠죠. 다시 Logic App 쪽으로. 그럼 그걸 바탕으로 더 추가적으로 진행을 할지 안 할지는 그 Logic App 인터페이스 쪽에서 결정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데모를 보여드렸고요. 이제 이 아키텍처는 좀 더 고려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자, 그 중 하나가 바로 이 Cloud Event라는 건데요. 자, 이 웹사이트 주소 보이시죠? cloud event 점 io. 요거는 Cloud Event는 Cloud Cloud Native Computing Foundation, 즉 씨엔씨에프에서 진행하는 그 프로젝트 중 하나예요. 그 어느 이벤트 소스, 어느 메시지 소스에서 나오는 메시지라고 하더라도 요 Cloud Event의 표준에 따라서 메시지 형식을 맞춰주면은 이 기종 간의 메시지 교환이 굉장히 쉬워진다라는 그런 취지에서 시작한 프로젝트고요. 이제 이미 수많은 legacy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legacy들이 지금 당장 이 Cloud Event 포맷에 맞춰서 자기네 자신의 그 메시지 포맷을 바꾸기는 힘들겠지만 앞서 마, 말씀드렸듯이 이 Cloud Event 형식을 메시지 형, 그 표준 메시지 형식 canonical form으로 놓고 그 앞단에 변환하기 위한 변환 인터페이스를 넣어주면은 그럼 넣어주면은 이제 충분히 가능하겠죠. 그렇죠? 그 현재 클라우드 vendor사들은 거의 다 적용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메이저는 메이저에서는 Azure랑 구글에서 이걸 적용 중이고요. 아직 아마존에서는 아- 안타깝지만 아직까지는 적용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벤트 기반 또는 메시지 기반 아키텍처에서는 이 메시지를 주고받는 주체 간의 decoupling을 목표로 합니다. 자, Apache Kafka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벤트 기반 아키텍처에서는 스키마 registry를 사용할 수 있지만 기존 legacy 메키, 어, messaging 아키텍처에서는 그런 게 이제 그 registry가 없으니까 custom schema registry를 만들어서 사용하면 좋습니다. 자, 이럴 때 그 메시지 형식 또 decoupling을 시키기 위해서는 표준 스키마 또는 canonical schema라는 걸 만들어서 그 형태로 가면 좋고요. 그때 canonical schema를 로 변환을 하기 위해서는 변환 인터페이스를 사용을 하면은 legacy 메시지 형식이 표준 메시지 형식으로 쉽게 바꿀 수가 있고, 그럴 때 요 제대로 메시지 변환이 됐는지 메시지 형식이 정확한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그 serverless 에이피아이를 이용을 해서 유효성 검사를 진행을 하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게 보이시죠? 링크 aka 점 ms 슬래시 kcd 슬래시 schema registry 가서 링크를 꼭 읽어보시고요. 어, 혹시나 회사에서 enterprise messaging 시스템 관련 아키텍처가 있다면은 꼭 한번 적용시킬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세션에서 그 사용했던 Azure의 서버, 어, Azure의 서비스들은 이렇게 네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Azure Function, Azure Logic App, Azure Blob 저장소, Azure Service Bus 이 네 가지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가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어, 이런 것들을 사- 이런 Azure 서비스들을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어, 굉장히 이제 document 문서들이 많이 필요하실 텐데 이때 Microsoft Docs로 가시면은 전체 모든 문서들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어로도 다 저장, 어, 번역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접근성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세션이 끝나고 난 다음에 혹시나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관련된 기술뿐만 아니라 그냥 클라우드 기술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요 마이크로소프트 런 사이트에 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세션이 다 무료고요. 다양한 관심사의 내용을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Serverless로 스키마 레지스트리를 구현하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